나는 가장 캣우먼이 캣우먼 다웠다고 생각을 하는 게 있어요.
음.
아.
집사로서 미셸 파이퍼의 캣우먼은 고양이를 지배하는 느낌이었거든요.
아.
음.
어.
하지만 이번 영화에서 영화를 자세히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고양이들이 와서 셀리나에게 비빕니다.
애교.
음.
그게 뭐냐?
음.
고양이들이 집사를 아주 사랑하고 애정을 갈구한다는 뜻이거든요.
음.
진정한 캣우먼인 거지.
어.
고양이와 함께 소통하고 사랑하는 집사인 거야.
어. 음, 음.
진짜 캣우먼이고.
음.
음. 아,
그리고 처음 창문 나가서 이렇게 또 뛰어나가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 장면이 진짜 약간 체조 선수 같이 정말 고양이 같이 막 미끄러지듯이 이렇게 건물을 타고 내려가는데, 근데 그 장면 보면서 와, 이거는 캣우먼이구나라는 생각이 확 들었어요.
네.
배우의 아름다움, 그런 캣우먼다운 움직임, 그리고 고양이를 진정 사랑하는 집사, <laughs> 요 세 가지 포인트에서 저는 캣우먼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캣우먼 렌즈가, 렌즈 카메라가 작동하는지 이제 배트맨이 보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얘가 키스하려고 하나 보다 하고서는 이렇게 쭉 보는데 배트맨이 거기서 어, 작동을 잘하네 이러잖아요. <laughs> 나는 참 그 장면이 참 좋더라고요.
음.
뭔가 아, 그 장면은 진짜 어 진짜 배트맨이 캣우먼스러웠다.
어, 좀 약간, 어, 그러네. 나도 그 장면 좀 웃겼어.
음, 웃기면서 약간 일반적인 로맨틱 코미디라고 볼 수도 있고 뭐 웃기기도 웃기고 뭐 배트맨 캣우먼스럽기도 하고.
음.
근데 특히 좋아하는 건 뭐였냐면은 배트맨이랑 캣우먼이 서로 그 옥상에서 키스를 하잖아요. 근데 어, 키스하기 전에 어떻게 얘기하냐면 배트맨이 이제 캣우먼이 이제 내가 알아서 처리를 하겠다. 그 경찰 했더니 배트맨이 내가 움직이기 전에는 움직이지 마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캣우먼이 먼저 움직여요. 그래서 먼저 키스, 배트맨이 키스를 한단 말이죠. 야, 그거 보면서 참 대사 감질맛 나게 썼다 생각하고 진짜 캣우먼스럽더라고요. 그 배트맨이 어떻게 감당할 수 없는, 배트맨이 통제할 수 없는 톡톡 튀는 럭비공 같은 그런 게 저는 캣우먼의 성격이라고, 성격이라고 생각하는데 아, 그런 걸 참 영화가 잘 잡아냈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이 펭귄은 진짜 펭귄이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와 진짜 대박이다 이 생각을 했고, 뭐 당연히 펭귄 드라마 너무 기대되고요.
음.
그래서 이거는 정말 그 팀버튼의 펭귄은 어떻게 보면 팀버튼의 펭귄이잖아요.
그렇죠.
해가지고 근데 이 펭귄은 진짜 원작 펭귄이다 할 정도로 만약에 후속작이던 어디든 나온다면은 좀 더 펭귄도 하이테크를 쓰거든요.
음.
사실 새들도 무기로 쓰고 이런 좀 스타일을 보여주면은 좋을 것 같고,
콜린 파렐 목소리가 안 나오고 완전 그 진짜 뉴욕 목소리 나는 거예요, 억양이. 그래서 그 검색해 보니까 실제로 그 억양 연구를 해가지고 바꿨다 하더라고요. 그 전문가한테 배워서.
아, 그래요?
음.
나는 진짜 이 영화는 캐스팅은 진짜 흠잡을 게 없고 어떻게 보면은
음.
맞아, 맞아.
저는 아직도 생각해 보면은 콜린 파렐이 알프레드를 맡고 앤디 서키스가 펭귄을 맡아도 더 대단했을 것 같아. 아직도.
아, 그것도 재밌었겠다.
<laughs> 아직도 그래.
아, 그치.
앤디 서키스 분이 펭귄을 했으면 정말 대박이지 않았을까? 아니 콜린 파렐 그분은 분장을 엄청 했잖아요.
그리고
그게 좀 아쉬워가지고.
그러니까 앤디 서킷이 하면은 분장을 할 필요가 없잖아.
그치 그치. 서로 윈윈인데.
아,
아, 이게 이제 욕심인데 액션이 아쉽다.
예, 그렇죠. 음,
액션이 아쉽다는 건데 사실
음.
맞아요.
이 영화는 액션을 제외하더라도 뭔가 재밌기는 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볼만한 영화지만 내가 조금 더 욕심을 내보자면은 만화적으로 연출을 하더라도 더 영화적인 오버를 하더라도 상징적인 액션 장면 하나라도 만들었다면은 이 영화는 더 완벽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 영화가 너무 사실적인 액션을 표방하고 사실적인 연출을 표방하다 보니까 그런 게 없기는 하는데 이게 두고두고 회자가 되려면은 그런 인상적인 액션을 하나 짤로 계속 돌아야 돼요.
음,
그러니까 상징적인 이 영화를 더
맞아요.
음.
배트맨을 대변할 정도의 상징적인 액션이 그런 게 없다는 게 참 아쉽다. 이런 액션씬을 한번 배트맨 한번 해주고 싶다 하는 게 뭐냐면은 킹스맨 원에서 조회에서 콜린 퍼스가 조종당하면서 막
아.
음.
그런 과감한 카메라 무빙에 어울리는 게 진짜 배트맨이거든요. 약간 아캄 시리즈 게임에서는 진짜 그렇게 화려하게 창창창창 가면서 적들을 물리쳐요. 내가 만약에 영화 감독이라면 배트맨한테 그런 액션 한번 꼭 선물할 거다. 약간 팬적인 욕심이구나
욕심.
네, 아 이거 맞아.
이렇게 좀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팬층 욕심이 아니야. 그게 맞아요. 왜냐면 이게 원작에서는 배트맨이 세계에서 제일 위험한 무술가 마샬 아티스트 중에 열 명 중에 일이야. 이게 어쩔 수 없어. 배트맨 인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제가 일 등이거든요.
그래요.
근데 지금까지 나온 영화 중에서 그걸 좀 이해할 수 있는 건 그 벤 애플렉 배트맨밖에 없어요.
펭귄 car chasing 이거 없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할 정도로
<laughs> 어, 맞아 맞아.
어, 근데 그건 맞아요, 진짜.
이, 이게 진짜 환기를 시켜주고 진짜 대박이었어. 너무 재밌게 잘 봤고요.
배트모빌 액션씬에서 절대 배트모빌이 화려한 무기를 쓰지 않고 열심히 뒤만 쫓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막 사방에 장애물들이 나와가지고 계속 배트모빌이 올망졸망 막 도망가고 그러고 펭귄도 그러는데 그게 딱 어떤 느낌이냐면 이 영화가 참고한 영화 중에 하나가 프렌치 커넥션이 있어요. 여기 이 프렌치 커넥션의 대표적인 장면 중에 하나가 추격신이 엄청나거든요. 이 추격신이 그 아래서 차가 가고 위에서 전철이 쫙 가면서 전철에 탄 이 범죄자를 잡아가는 건데 그때 그 차가 수많은 장애물들을 만나요.
음.
그게 차가 뭐 엄청 화려하게 하는 것도 아닌데 굉장히 급박, 박진감이 넘치는데 그 장면 좀 장면이 좀 연상이 가기도 했고 또 이 프렌치 커넥션에 엄청 유명한 반전이 있는데 그건 제가 발, 스포일러니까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이 영화의 마지막에서 이제 뜰채가 반전의 중요한 요소로 나오잖아요. 뭔가 배트맨이 파내는 걸로. 그것도 프렌치 커넥션에서 어떻게 딱 보면 바로 아실 만한 그런 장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되게 재밌었고 이 배트맨 명작 코믹스들을 탐구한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명작 영화들을 참고를 했어요. 이 코믹스 얘기는 제가 영상에서 많이 했으니까 따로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고 다크나이트 같은 명작도 있어요. 그 리들러와 배트맨이 같이 앉아서 얘기하는 건 꼭 자세히 대사를 자세히 들어보면 비슷한 단어들이 몇 개가 배트맨이랑 조커랑 유치장에서 같이 있었을 때랑 비슷해요.
어.
그런 점이 조금 전 연상이 좀 갔고, 마지막에 오토바이 타고 쫙 가잖아요, 배트맨이.
음.
근데 그것도 이제 다크나이트 보면 또 그 명장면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그 명장면이 생각이 나기도 하고, 팔코네를 습격할 때, 팔코네 그 건물 습격할 때 일부러 약간 그 여고괴담의 귀신처럼 배트맨 쫙 묘사하거든요.
아.
근데 그 똑같은 연출 방법이 다크나이트 라이즈에 나왔단 말이에요. 그, 그 점에서도 그
그치, 그치, 그치.
음.
비슷하기도 하고, 또 리들러의 그 어떤 그 영상들, 리들러가 보내주는 그 잔인한, 잔인한 장면들이 뉴스에 나오는 것, 그런 것도 굉장히 다크나이트스럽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다크나이트 같은 면을 또 참고하면서도 다른 명작 영화들을 참고한 부분들이 있어요. 뭐 다 아시겠지만 영화 초반부에 이제 그 카메라로 보는 거, 그거 완전히 그 이창인 거고, 범죄자가 중간에 자수해가지고 잡히는데 잡히는데도 문제가 또 발생하는 거, 그건 세븐인 거고, 코스튬은 완전히 리들러가 그 조디악인 거고, 존 터투로 이분이 사실 이 원작의 카마인 팔코네랑 비슷한 느낌은 아니거든요.
음.
근데 여기서 목소리랑 생김새가 딱 마이클 콜리온의 늙었을 때, 그 대부 삼 편에서 마이클 콜리온의 늙었을 때가 약간 그런 목소리의 그런 얼굴이거든요.
음. 음.
그런 점에서는 제가 봤을 때 이것도 대부를 영향을 좀 내려고 했던 것 같아요. 대부 분위기를. 실제로 또 펭귄을 묘사할 때는 대부 투의 그 프레드노를 많이 참고했다고 하기도 하고요. 선거 기간에 자경단이 나오는 거라는 점에서는 택시 드라이버랑 또 비슷하고, 그리고 또 이 영화가 또 참고한 영화 중 하나가 또 차이나타운인데, 이 유력 가문의 이 가정사의 비밀이 있는 걸 조사하는 이 탐정의 내용, 이것도 차이나타운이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엄청 많은 이 유명한 영화들을 참고한 티를 냈고, 그걸 너무 또 티를 내지 않으면서 잘 반영을 했고, 영화에 맞게 또 잘 쓰기도 했고요.
음.
그리고 또 이 캣우먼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느와르 작법을 많이 따라가고 있고, 배트맨도 이제 자기 정체성 흔들리고 외롭고 막 어, 나레이션도 하잖아요, 심지어. 이거 완전히 느와르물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진짜 이 많은 이 명작 영화들을 배운 이 맷 리브스 감독의 이 더 배트맨이 참 이렇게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세븐과 조디악 느낌이 나긴 했어요. 탐정적으로서 잘했다 하는데 내가 염려하는 거는 뭐냐면은 요게 유니버스의 첫 작품이라는 거죠. 유니버스의 시작이라는 게 조금 염려가 된다는 거죠.
음.
세븐이랑 조디악을 보면서 세븐 투나 조디악 투를 기대해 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더 배트맨이 이거 하나로 깔끔하게 막 이러면 좋아. 이 분위기를 가지고 유니버스가 이제 확대가 되는 건데 배트맨 유니버스를 담기에는 조금은 한정적인 분위기다. 내가 느끼기에는 너무 이제 사실적으로 가고 너무 이게 어두운 분위기고 요런 분위기라면은 이제 배트맨 영화가 정말 많이 나왔지만 정말 슈퍼한 빌런은 나온 적 없잖아요.
음,
이런 배버스에서는 맨배트나 클레이페이스나 킬러크록 같은 만화적인 캐릭터 이런 것 조금 기대하기 어렵겠다 해서 뭐 지금 후속작으로 생각하는 캐릭터들도 보면은 이제 뭐 조커, 부엉이 법정, 캘린더맨, 그나마 이제 미스터 프리즈인데 나는 뭐 왠지 모르게 계속 맨배트를 한번 보고 싶은 거예요.
음, 음.
아, 맨배트 한번 진짜 보고 싶다.
음.
내가 죽기 전에. 클레이페이스도 난 진짜 한번 보고 싶은 거야. 근데 이거 못 보겠다.
음.
이런 분위기라면은 못 보겠다. 근데 재미삼아 생각한 게 그거였어요. 투에는 조커 나오고 삼에서는 농수전 하면 재밌겠다. 이 생각을 했단
음, 음, 음.
농수전.
말이에요. 또 모르죠. 투에서는 또, 또 혁신적인 도전을 할 수도 있는 건데 그런 걸 기대해 볼 수 있는 영화는 아니었다 하는 게 제가 그냥 염려하는 그런 포인트였습니다.
음.
아주 좋은 말씀을 생각해요. 저도 충분히 공감이 가고 이해가 가고, 롱할로윈이 딱 이 년차 얘기잖아요. 근데 이 년차 롱할로윈의 중요한 점이 뭐냐면, 이 롱할로윈은 뭐 하비덴트의 기원이기도 하지만 고담시가 어떻게 이 범죄 제국이 어떻게 마피아에서 슈퍼빌런으로 넘어갔는가에 대한 그 과도기적인 그런 모습을 보-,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번에 롱할로윈을 완전히 참고했던 거 보면은 그 이후 작품에서는 조금 더 슈퍼빌런적인 좀 더 시도를 하려고 하지 않을까 싶은, 아,
음.
음.
하면 좋겠다라는 어떤 그런 개인적인 바람이 있고 그렇게 해야 한다는 어떤 원작의 맥락도 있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 여러 이제 그 속편들, 성공한 속편들의 법칙에 대해서 제가 찾아보니까 그게 영화 스케일을 키우고 그런 게 아니라 장르를 다르게 하는 게 성공한 속편의
오. 음.
음.
법칙이라는 거예요. 스타워즈 파이브도 사 편이랑은 굉장히 장르가 다르고 대부투도 좀 느낌이 다르고 다크나이트랑 배트맨 비긴즈도 느낌이 다르잖아요. 약간 그런 것처럼 자-, 장르가 다르게 가야 되는데, 저는 그래서 더 배트맨의 장르가 이 편에서는 좀 달라졌으면 좋겠어요. 좀 더, 좀 더
그치.
오.
슈퍼빌런들이 나오고 에스에프적인 느낌도,
슈퍼히어로물로.
음.
왜냐면 이게 배트맨이 팔십 년이고 역사가 길다 보니까 에스에프적이고 좀 전대물스러운 맥락도 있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잘 현실적으로 고증이 되면서 살아남은 캐릭터들이 이제 미스터 프리즈, 포이즌 아이비, 저도 이런 악당들 좀 보고 싶고.
포이즌 아이비가 진짜 도시 전체를 정글로 만들어가지고
음, 음.
어.
그거를 막 해결하는 배트맨이라던가 막 그런 진짜 스케일을 확 하는 리들러는 진짜 다 했어.
음.
여기서 다 했어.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리들러가 할 수 있는 거 진짜 다 한 것 같아. 퀴즈도 내고 살인도 하고 막 테러도 하고.
테러도 하고. 음.
사실 하나 더 하면은 뭐 하냐면은 미로 같은 거.
아, <laughs> 아, 아, 그렇지, 그렇지.
리들러식의 메이즈 뭐 이런 거를 한 번 더 보여줘.
음.
그 만화적인 그런 것까지 했다면은 진짜 리들러로 할 수 있는 건 다 한 거야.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이제 더 할 것도 없어. 그러니까 다른 또 비초능력 악당을 가지고 와서 똑같은 걸 또 한다? 투에서 쓰리에서? 내가 보기에는 이미 지씨피디랑 펭귄도 분위기 똑같이 갈 거란 말이야.
그쵸.
이게 막 새로운
어, 똑같아요, 똑같아요. 어.
그렇지, 그렇지.
걸 갑자기 만들지 않을 거란 말이야. 그러지는 말고.
근데 이번 배트맨을 보니까 내가 생각한 그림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 게 다음 작품에서 킬러 크록을 만나서 처음에 어떻게 보면 살짝은 이제 오만한 배트맨이 한번 혼나는 거지. 정말 죽을 것 같은
음, 음.
음.
위기를 겪은 다음에 인간으로서 연구하고 마샬아츠를 여-, 연마를 하고 좀 여러 가지 함정도 좀 파놓고 설계를 해가지고 킬러 크록을 극복하는 그런 장면을 한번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작품에서는 그런 인간이지만 정말 슈퍼히어로에 준하는 다, 다방면에 그 유-, 왜 오각형, 육각형 있잖아.
아, 좋아요.
그게 꽉 차 있는 그런 밸런스를 갖춘 배트맨을 한번 보고 싶다.
아, 뭔지 알아요. 예. 이 오히려 한번 진짜 신체적으로 강한 악당을 베인 말고도 또 킬러 크록이 있으니까 하면 좋을 것 같고.